안녕하세요, 카롱입니다. 오늘 업데이트 보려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원래 물총을 쏘고 있어야 될 애가 되게 점잖아졌어요. 어떻게 된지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에린 아카데미 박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옷 키트고요. 에린 아카데미 박스 천이백 캐시. 노래 평판이나 주지 생활 평판 다 올린 사람은 수도 없이 많은데 이걸 왜 또 주는지 잘 모르겠지만 준다고 하네요. 에린 아카데미 신규 의상입니다. 책 드는 게 다야? 좀 그렇네. 여자 모션도 책을 드는 방법만 다르지 똑같네요. 이거는 반대쪽으로 책을 드네요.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책을 드네요. 헤일로입니다. 색깔이 다른 거? 요것도 헤일로인데 약간 스페이드 같은 느낌의 또 색깔이 다른 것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모자랑 가발입니다. 모자가 너무 각졌어. 자, 가발이고요. 가발과 모자고요. 또 다른 버전의 가발과 모자입니다. 모자가 조금 바뀌었네요. 요건 남성용 가발이고요. 여성용 가발입니다. 장갑이 있는데 마법진이 그려져 있어요. 또 노란색 마법진이 그려져 있네요. 신발입니다. 신발도 두 종류가 나왔네요. 사 인용 의자네요. 책상. 오, 요건 좀 괜찮은 듯. 와우, 낭만농장에 이런 게 또 생겼어요. 요것도 예쁘다. 정원처럼 꾸며놓은 거는, 아, 저게 하나야? 에린에 불어넣는 생동감, 커스텀 모션, 요렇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전혀 다른 옷을 입고 있는데 상황에 맞는 그런 것들을 쓰고 있습니다. 자, 커스텀 모션 시스템 적용 대상, 고유 모션을 가진 의상끼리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에 보관 중인 옷만 모션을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모션 있는 의상 보기를 누르시고 모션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용 중이라고 뜨면서 똑같은 옷에 다른 모션이 나오게 됩니다. 원래 피겨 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일반 옷을 입고 피겨를 타는 거죠. 자, 드레스룸을 열어줍니다. 자, 드레스룸을 열어주시고 옷에 가셔가지고 모션 있는 의상 보기, 수집한 아이템 보기라고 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모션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또 남성용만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적용 중이 뜨게 되고 그 모션을 하게 됩니다. 공중에 떠 있죠? 아이고, 옷을 꺼내버렸네? 그럼 입어봐야지. 입었지만 모션은 이거 똑같다는 거. 자, 그리고 옷을 입게 되면 인벤토리 옷 아래 저렇게 모션 모양이 생기게 됩니다. 있는 것들 확인하시고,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모션이 없는 wizard robe를 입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모션을 사용하지만 모션이 안 이루어지네요. 그냥 옷들은 안 되니까 모션이 있는 옷들로 갈아입어 보시기 바랍니다. Custom 모션 업데이트 온타임 이벤트입니다. 구월 십오일까지 이 주죠. 이 주 남았는데 그동안 그냥 들어오게 된다면 의장 슬롯 칠 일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칠 일 더 연장해서 프리시즌 아니어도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루샤의 출석 체크샤 이벤트의 주말 스태프 문제 상황 처리 안내입니다. 발생 원인이 주말 판단 기준이 달라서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주말을 판단하는 조건이 영 시로 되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안 되었던 걸로 되었고요. 그래서 주말 문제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스태프 개수가 일괄적으로 아홉 개로 조정된다고 합니다. 주말에 들어오셨다면 아홉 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출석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폰을 지급해 드린다고 합니다. 밀레시안 크롬바스 티비 이벤트 당첨 고객 발표입니다. 아카테마님, 달빛이랑님 두 번밖에 모르겠네요. <laughs> 어, 다 류트야. 만돌리는 없어. 그리고 나도 올렸는데 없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당첨 확인 꼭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치 변경점입니다. 자, 이루샤 출석 체크 요거가 문제가 있어서 그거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고요. 경매장 등록 대기 중인 아이템의 가격이 최저가 목록에 포함되지 않도록 수정된다고 합니다. 상점을 열었을 때 계정 단위 구매 제한 아이템의 개수가 잘못 표시될 수 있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Fireball, Thunder, Ice Spear 스킬 캐스팅 후 다른 속성의 완드를 착용하고 사용하면 새로 착용한 완드 종류에 따라 스킬 데미지가 결정되는 문제가 수정됩니다. Handicraft 스킬로 마리오네트 수리 도구 세트, 마리오네트 고급 수리 도구 세트, 마리오네트 완벽 수리 도구 세트 제작 시 초보자 대장장이 망치나 튼튼한 대장장이 망치가 재료로 사용되지 않게 수정된다고 합니다. 이루샤의 출석 체크샤 이벤트 이십칠 일차의 보상이 물공포, 마공포에서 가벼운 물공포, 가벼운 물리공격 증가 포션이랑 마법 공격 포션이 둘 다 가벼운 물리공격 증가 포션으로 바뀌네요. 그, 그렇다네요. 제가 이렇게 이루샤의 출석 체크샤를 들어가 봤는데 가벼운 물공포랑 가벼운 마공포네요. 음, 업데이트가 제대로 안 됐군요. 네, 이번 주 주간 선택입니다. 총 아홉 가지 선택할 수 있고요. 제가 부캐까지 키운다고 하면 일단 레벨업, 몬스터 처치, 경험치 획득, 탐험 레벨업, 아르바이트, 일일 타라 미션, 탈팀 미션, 캠프파이어, 페스티벌 푸드, 요렇게 아홉 가지를 할 것 같습니다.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 지금 받을 거예요. 자, 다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를 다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쌀쌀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얼음 궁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욱더 여러가지 모션들을 가지고 만나요. 안녕. 롱밤.